할렐루야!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어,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셨지요? 한번 고백해 보죠. 한번 서로 <laughs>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셨지요? 예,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사랑하십니다. 주님 사랑하세요. 자, 오늘 제목은 하나님 사랑의 배려, 힘이 미치는 대로인데요. 어, 레위기서 사, 어, 십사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읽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죠. 마지막 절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양 한 마리와 소제를 위하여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여덟째 날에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속건제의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장 그 속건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 찍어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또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발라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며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 다 같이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가 그러하니라. 아멘. 우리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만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 아멘. 오늘 아니 거기까지만. 오늘 제목이 뭐예요? 힘이 미치는 대로. 예? 힘이 미치는 대로. 오늘 이 성경 말씀 보면 힘이 미치는 대로라는 말씀이 꽤 많이 나와요. 예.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의 제사가 몇 개, 오 대 제사가 뭐, 뭐죠?
어? 어, 어, 이제 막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데, 속죄제, 속건제, 화, 아, 번제, 화제, 소제. 예? 다섯 가지잖아요. 오늘 여기 이 말씀 중에서 화목제만 안 나와요. 화목제만. 예, 다, 네 가지 제사가 다 나오는데 이거 외우기 쉬운 방법이 하나 있더라고요. 속속 번화소. 속속 번화소. 한번 해봐요. 속속 번화소. 이거를 조금 뉘앙스를 바꿔가지고 속속 변화소 그래 봐봐요. 속속 변화소. 좀 이해가 되죠? 속속 번화소를 <laughs> 속속 변화소. 한번 우리가 어, 제사를 드릴 때마다 속속 변하자 이 뜻이에요. 속속 변화소 이러면 속속 번화소 이러면 외우기가 쉽더라고. <laughs> 그래서 속죄제, 속건제, 어, 번제, 화목제, 소제 이렇게 나눠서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 속죄제를 볼 때 속죄제의 제, 어, 제물을 드릴 때 어, 숫소를, 숫송아지를 드렸단 말이죠. 이건 대제사장의 죄를 위해서 드렸고, 숫염소를 드렸을 때는 백성의 지도자를 위해서 드렸고, 나머지 어, 일반 백성을 위해서는 암양, 암염소, 새 이렇게 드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드리는 제물의 크기가 달라요. 어? 숫소, 또 숫양, 그리고 숫, 어, 숫양 다음에는 암양과 암염소, 그리고 새. 이렇게 어, 대제사장 또 백성의 지도자들 또 일반 백성을 위하여 드리는 제물이 좀 달랐다고요. 근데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 중에 이 삼십이 절을 보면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까지 하나님이 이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가난해서 드릴 수 없는 제물을 드릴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나병 환자로서 이제 깨끗하게 깨끗함을 받았는데도 이제 제물을 드려서 정결 예식을 갖춰야 되는데, 아, 숫송아지 드릴 돈이 있어야지. 어? 염소 드릴 돈, 돈이 있어야지. 양 드릴 돈이 있어야지. 할 수 없어서 드리는 게 이제 새란 말이죠. 새. 여기 아까 우리 읽은 것처럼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집비둘기 드리든지 산비둘기 드리든지 그 새끼, 그것도 새끼 한 마리를 드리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은 절대 예물의 크기에 관여하지 않으신다요. 우리 주보에 보면은, 여러분들 주보에 보면 우리가 헌금한 예물에 대해서 이름이 들어가 있죠? 보세요? 안 보시나 봐. 안 보셔도 돼요. 그건 하나님 앞에 드린 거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름은 적는데 그 이름이 적으면서 거기다가 만약에 얼마, 얼마, 백만 원, 이백만 원, 십만 원, 천만 원, 그러다 십 원, 일 원 이렇게 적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 근데 지금 이, 이 제사할 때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숫소를 끌고 와요. 그게 다 보여. 저 사람이 숫소를 바치는지 숫양을 바치는지, 어? 새를, 새 한 마리 들고 와서 바치는지 다 보여요. 그런데도 나와서 바쳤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상관 안 하는 거예요. 내가 가진 것 그대로 갖고 나오는 거예요. 예? 그 부끄러움 없이 나와야죠. 남을 의식하지 말고 나와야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줄을 서고 그 숫송아지 들고 나오고 염소 들고 나오고 양 들고 나오고 새 들고 나올 때 그 마음이 어떨까요? 예? 남들은 저렇게 큰 거 드리는데 우리 지금 현재는 그 주부의 그런 금액들이 안 나오니까 아, 부끄러움이 별로 없겠지만 만약에 그걸 다 적어놓고 해봐요. 그럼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힘이 미치는 대로 드리는 제물을 좋아하신 거예요. 그걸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예? 모든 거 다 좋은 거, 이 세상의 눈으로 보기에는 뭐 큰 거, 다, 어, 뭐 비싼 거 이런 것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작은 거, 정말 작은 거. 뭐예요? 과부의 두 렙돈을 사랑하셨잖아요. 예? 그 사렙다 과부의 어, 마지막 기름과 마지막 그거를 떡반죽을 사랑하셨잖아요. 하나님은 또 오병이어의 작은 그 작은 걸 가지고 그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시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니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같이 부족하고 연약해도 내 모습 이대로 주님 받아주세요. 내가 오늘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은 내 모습 이대로입니다. 내가 가진 것 전부예요, 이게. 어? 내 본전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나의 전부를 주님 앞에 드리니 주님 받아주세요. 어? 이게 우리의 가는 길이라요. 어? 이, 우리 첫 절을 보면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랬거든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양 한 마리와 소제를 위하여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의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그렇게 됩니다. 이십이 절에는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이십이 절은 너무 재밌지 않아요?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가져와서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예. 두 개 가져와가지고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로. 예. 이렇게 좀 나눠서도 드릴 수 있게끔 하나님이 이렇게 배려한다는 것이죠. 예, 우리가 힘이 미치는 대로 우리의 힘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드릴 때 하나님이 그걸 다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어떤 고통과 어떤 근심과 어떤 걱정이 있는지는 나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여러분의 본전을 다 보고 계세요. 그 본전을 보고 계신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뭐 이렇게 척하지 말자 이거죠. 척하지 말자. 우리 믿음 생활 중에서 가장 가장 보기 싫고 가장 역겨운 게 척하는 인생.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하지 마세요. 사람들이 뭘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걸 믿으세요. 하나님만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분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요, 이렇게 살다 보면 세상의 그 소리들을 많이 듣잖아요. 세상의 소리 들으면 우리는 믿는 사람들은 많이 낮아질 수밖에, 많이 꺾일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보세요. 빌 게이츠나 뭐 이런 부자들 한번 보세요. 정말 그 사람들 앞에 내가 명함이나 꺼내놓겠어요? 예? 명함이나 꺼내놓겠냐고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돈 앞에서 우리는 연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 연약한 존재라도 하나님께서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린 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그들에게도 천국 복음을 증거하는 줄 믿습니다. 그들에게도 우리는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게 더 비싼 걸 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 목사가 될 때 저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주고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사겠다는 마음으로 샀어요. 내가 가진 모든 것 들여서라도 내가 내 생명 바쳐서라도 하나님을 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다 믿고 이 목사의 길을 걷는 거예요. 그 조금 가난할 수 있어요. 조금 모자랄 수 있어요. 부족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가는 이 길만이 확실한 길이기 때문에 내가 가는 거예요. 아, 이 세상 모든 걸 주고 빌 게이츠와 같은 그 재물을 가지면서 그 더, 어, 뭐야, 명예를 가지면서 살기를 원한다면 내가 이걸 택할 리가 없죠. 저도 한때는 호텔리어를 꿈꾸던 사람입니다. 호텔 마케팅을 전공했어요. 그래서 라스베가스의 그 화려함과 그 라스베가스에서 그 카지노 소리도 나고 막 호텔의 그 아름다운 그 소리들과 아 이런 것들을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는 언젠가는 어, 호텔 프론트에서 여러분들을 <laughs> 투숙 가지고 하는 숙박하는 그런 식의 일들을 하는 사람으로 잘 살려고 미국을 갔던 거예요. 그런데 이 가장 나쁜 게 뭐냐? 주일을 못 섬기더라고요. 주일을. 그래서 스튜어디스 어, 또 파일럿 이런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돈은 화려하고 다 좋아 보이지만 돈은 좀 벌지만 뭐예요? 주일날 주일을 섬길 수가 없어요. 이쪽 교회 저쪽 교회 가는 곳곳마다 뭐 국제선 타면 그런 데 가서 해야 돼요. 호텔도 마찬가지예요. 주일날 제일 바빠요. 주일날. 이건 아니다. 내가 가는 길은 이 길이 아니다. 버렸어요. 이거 아니고 팁 문화, 그 미국엔 팁 굉장히 많잖아요. 팁 문화를 가지고 이렇게 살던 내가 주님을 만나니까 이게 다 쓸데없더라고요. 예? 그냥 돈 흥청망청 쓸 수 있는 그 팁 문화가 있었어요. 그러나 그거 필요 없더라고요. 다 필요 없더라고요. 버리고 내가 정말 가진 이 몸 하나님 주님 앞에 바칠 테니 주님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가는 길이 이 길이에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가진 건 뭐 그렇게 어, 빌 게이츠만큼 가진 사람 없잖아요. 그러면 지금 내가 가진 거, 내 힘, 내 건강, 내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사용해 주세요. 이거예요, 이거. 그렇다면 뭐예요? 우리 옆 사람들 바라볼 필요 없어요. 절대 바라볼 필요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셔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그 힘이 미친 대로. 영어로 보니까 이게 굉장히 어, 뉘앙스가 좋아요. But anyone who is too poor and cannot afford. 너무나 가난해서 이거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규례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속죄제는 영어로는 sin offering, 속건제는 guilt offering, 이런 식으로 이 sin에 대해서 속죄제, 속건제는 guilt. 뭐가 달라요? 속죄제와 속건제. 뭐가 달라요? 속죄제는 하나님을 향하여 죄를 진 거예요. 속건제는 인간들에게서 내가 양심이 찔리는 거, 양심이 찔리는 거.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 속죄를 드리고 속건, 내가 인간들과의 관계 속에서 잘못 맺어진 거, 좀 트러블 생긴 거, 내 양심이 찔리는 거, 그거를 해결 보셔야 돼요. 속죄제, 속건제. 그리고 여기 보면은 burnt offering 있어요. 번, 번제, burnt offering, 태워버리는 거예요. 태워버리는 거. 이 우리가 가지고 나온 이 무슨 죄와 우리가 가지고 나온 모든 근심, 걱정, 이걸 태워버리는 거예요. burnt offering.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이걸 다 버리고 다 버리고 태워버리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이제 그 제물을 받으시는 하나님이 그 향기를 흠향하시면서, 이 향기가 이제 여러분들의 기도인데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지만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거예요. 쫙 하나님 앞에 올라가면 하늘문이 열리면서 하나님이 그 기도 응답으로 여러분들에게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 이, 이 속죄와 속건과 또 burnt offering 채우는 자, 작업을 하늘을 하려고 나온 게 오늘 여러분들이 나온 거예요. 이, 이때 우리가 뭘 어떻게 하라고? 힘이 미치는 대로 하라고요. 어, 여러분이 할 수 없는 걸 막 하라고 강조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어, 여러분의 모습 그대로 나와서 그대로 하나님의 앞에 드릴 때 변치 않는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여기 보면 또 하나 이 말씀 가운데 좀 참 특이한 게 뭐냐면 오른쪽 귓불이, 오른쪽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속건제물에 피를 뿌리라 그랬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오른쪽 귓불이, 어, 귓불이, 오른쪽 엄지손가락, 또 어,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기름을 바른다 그랬어요. 예, 피를 바르고 기름을 바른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사장이 일곱 번 뿌리고 그래서 사해주는 장면이 나오는데, 여기 오른쪽, 오른손, 오른 엄지발가락 여기다가 하시는 하나님의 그 특이한 행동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그렇게 했겠죠. 근데 제사장이 여기다 찍어가지고 오른쪽 귓불에 <laughs> 여기다가 오른쪽 손에다가 오른쪽 엄지에다가 이렇게 발라주는 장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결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의식이 그렇게 특이하게 오른쪽을 사용하셨는데, 이 오른손, 오른손이 이게 능력의 손이고 이게 권능의 손이고 이게 하나님의 손이잖아요. 그죠? 하나님 우리에게 오른손을 그렇게 허락하셔가지고 뭐 오른손을 들어서 뭐 하나님을 찬양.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왼손 이렇게 드는 사람 봤어요? 없죠. 오른손 들어요. 다들 오른손 들고 아니면 두 손 들어서 하나님 찬양하죠. 오른손이 의미하는 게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왜 오른손으로 밥 먹게 하고 왼손으로 밥 먹으면 막 야단쳤잖아요. 뭐 왼손으로 밥 못 먹게. 그게 아마 성경적인 그런 배경이 있어서 우리가 그런 행동으로 그런 관습을 갖고 있지 않은가 모르겠어요. 그 오른손의 뜻이 뭐예요? 옳다. 옳다에서 변해서 오른손. 왼손의 뜻은 뭐예요? 그 왼손이야? 무슨 손이야? <laughs> 왼손. 그래서 왼손이 된 것 같아. 오른손은 옳다에서 나와서 오른손. 왼손은 왼손이야. 그 손으로 밥을 먹어. 왼손. 그렇게 돼서 왼손 된 것 같아. 그게 어쨌든 간에 이건 내 생각이고, 이래 오른손과 왼손의 차이를 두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정결의식을 주시거든요. 참 신기해. 그래서 어, 이런 오른쪽 엄지 이런 데다가 또 피를 바르고 또 기름을 발랐단 말이죠. 어, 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예수 그리스도의 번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받침이에요. 속량하심. 그리고 기름은 성령의 기름이에요. 이 성령의 기름으로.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이것을 적용해서 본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와 성령의 보혈의 피, 성령의 능력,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배마다 이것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정말 정결해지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딴 거 없어요. 힘이 미치는 대로 나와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왔을 때는 뭐 딴 거 바라보지 마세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시고 그분에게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제사장이 머리에 안수하면서 정결의식을 갖는 것처럼 하나님 여러분의 모든 사정사정을 만져주신 거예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만져주시고 계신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오늘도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제목 제목들을 낱낱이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고백하실 때 절대 남 의식하, 근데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보면은 이렇게 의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누가 왔지 안 왔지. 아까도 제가 여기 이렇게 앉아 있는데 혹시 안 왔나? 왔나? 하면서 이 시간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정확하게 이제 나와가지고 다섯 시에 찬양하려고 반주에 딱 섰는데, 아, 참 감사하더라고요. 이게 하나님은 이 시간에 따라서 정확하게 움직이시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이 새벽에 여러분들을 불러주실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제 전환점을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의 힘 다치는 대로 온 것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하나님 사랑 가운데 여러분 받아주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간구하면서 기도해서 응답받고 저 천국의 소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예, 특별히 오늘 어, 탄자니아 선교팀이 어, 예상했던 백 명보다 더 많은 사백 명의 어린애들을 어, 훈련을 시켰답니다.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얘기인데, 아니 백 명밖에 준비 안 하고 갔는데 어떻게 사백 명을 했을까? 이제 갔다 오면 간증이 넘치겠는데, 이제 그 흑인 아이들을 찍은 사진이 우리 목회자 방에 올라왔더라고요. 아, 근데 그 가운데 우리 집사님 한 분이 다 껴있는데 수백 명 가운데 그 사람이 다 거기 껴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참 이 감동이에요. 그 사진 나중에 한번 꼭 보셔야 되는데, 이 하나님이 마련해 놓은 축제더라고. 아, 우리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고, 아이 열한 명이 가서 뭘 하겠어? 아유, 또 어, 저분들이 <laughs> 가가지고 될까? 좀 젊은 사람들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또 어떤 계획 가운데 어떻게 했는지 어쨌든 간에 그런 역사들을 지금 일으키고 있고, 이제 아마 돌아오는 귀국길일 거예요. 내, 내일 새벽 일곱 시에 도착하시는데, 어, 내일 어, 이제 만나보면 이 모든 하나님의 그 간섭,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우리가 간증으로 듣게 될 텐데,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의 마련하신 축복이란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없을 때, 우리가 부족할 때 선교를 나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또 하나님은 또 그것을 받아주시고, 과부의 두렙돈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또 오병이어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부족한 것을 다 받아주신다는 것, 이거 하나 믿고 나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능력의 주님, 감사합니다.